안녕하세요. 샌디에고 Top 부동산 에이전트 Chi Lee 이지혁입니다. 집을 사는 것은 생각보다 감정적인 결정입니다. 따라서 높은 가격에 집을 팔기 위해서는 구매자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구매자가 집을 보러 왔을 때 이 집이 자신의 것이라고 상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는 더 높은 가격에 집을 팔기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구매자들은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은 집을 찾아 헐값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버리기만 해도 생각보다 큰 효과가 있습니다. 주택 소유자가 판매 기간 동안 집을 거주하는 경우 대부분의 물건을 버리거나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옮기기 힘든 큰 가구를 제외한 집주인의 취향을 드러나는 개인 물품들은 차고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집의 필수 가구와 보기 좋은 장식 외에는 에이전트와 디자이너에게 맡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람들은 좋은 향기 또는 좋지 않은 냄새로 특정한 장소에 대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집을 showing하기 전에 반드시 집을 전체적으로 환기해야 합니다. 촛불을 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냄새가 강한 음식과 특히 김치냉장고는 차고로 옮겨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더러운 집보다 집값을 낮추는 것은 없습니다. 특히 욕실 변기, 거울, 창문은 호텔처럼 깨끗해야 합니다. 카펫과 타일 바닥은 전문가에게 청소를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칠십이 퍼센트의 소비자들이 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마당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므로 가드너를 불러 죽어가는 식물은 잘라내고 전체적인 관리를 맡기는 것도 필요합니다. 간단하지만 큰 영향을 주는 수리도 알아보겠습니다. 집의 내부와 외부를 새로 칠하는 것은 리모델링 중 가장 쉽게 변화를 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페인팅은 간단한 것에 비해 리모델링 프로젝트 중 가장 높은 투자 수익을 줍니다. 구매자가 자신의 꿈에 그리던 집을 상상할 수 있도록 되도록 밝은 색상을 선택하세요. 작은 외관 수리로도 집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습니다. 화장실과 부엌의 수도꼭지, 캐비넷과 방문의 손잡이, 오래된 조명이나 전기 콘센트를 모던한 스타일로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부엌과 욕실의 실리콘 작업을 새로 하면 공간의 분위기가 확 바뀔 것입니다. 구매자의 오퍼 중 가장 흔한 요구는 흰개미 퇴치입니다. 흰개미로 인한 손상은 집을 정말 낡아 보이게 합니다. 그러므로 에스크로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수리할 것을 권장합니다. 반면에 팔기 직전 큰 리모델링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대규모의 리모델링은 투자 대비 큰 추가 수익을 주기 어렵습니다. 리모델링 닷 넷에 따르면 대체로 주방 리모델링 비용의 사십이 퍼센트, 욕실 리모델링 비용의 사십육 퍼센트만 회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포브스 매거진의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staging한 집은 staging하지 않은 집보다 팔십칠 퍼센트 빠르게 판매되며 십칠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판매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희 부동산 회사는 경험 많은 home stager와 함께 무료 상담 및 staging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seller가 더 높은 가격에 집을 팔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집을 팔기 전에 변경해야 할 사항에 대해선 경험 있는 realtor와 디자이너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명심해야 될 것은 집의 특징을 잘 파악하여 가치를 최대치로 높여줄 수 있는 유능한 realtor를 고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